안녕하십니까? 대한의사협회 의료정책연구소 소장 우봉식입니다. 오늘은 최근 국회에서 뜨거운 논란이 되고 있는 간호단독법안의 문제에 대해서 살펴보고 바람직한 해법이 무엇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간호단독법이 제정되면 간호법안에 담긴 여러 가지 독소 조항들 때문에 국민 건강에 심각한 문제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첫째, 무면허 간호행위 시 처벌하도록 한 조항이 있습니다. 흔히 무면허 간호행위 시 처벌을 하면 국민 건강에 도움이 되는 거 아닌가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은 정반대입니다. 현행 의료법 이십칠 조에는 의료인이 아니면 누구든지 의료행위를 할 수 없으며 의료인도 면허된 것 이외에 의료행위를 할 수 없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간호협회는 이 조항을 그대로 가져왔으니 문제가 없다고 말합니다. 이 조항이 의료법에 그대로 있을 때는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조항을 간호법으로 가져오게 되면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의료인에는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 간호사, 조산사가 있는데요. 의사는 의료와 보건지도, 치과의사는 치과의료와 구강보건지도, 한의사는 한방의료와 한방보건지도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의사가 한방진료를 하거나 한의사가 의과진료를 하면 무면허 의료행위로 처벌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국민 건강에 도움이 되기 때문이죠. 현행 의료법에서 간호사는 환자 간호와 함께 의사의 지도하에 시행하는 진료의 보조 업무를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진료의 보조 업무라고 하는 것은 간호사가 의사와 같은 공간 내에서 의사의 지도하에서 의사로부터 위임받은 의료행위를 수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모든 의료행위를 의사가 다 하면 더 좋겠지만 그렇게 될 경우 의료비가 훨씬 더 비싸지겠죠. 그래서 의사의 지도하에 간호사가 진료의 보조를 수행하게 함으로써 국민이 안전하고도 저렴하게 수준 높은 의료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간호단독법안에서는 무면허 간호행위 시 처벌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무면허 간호행위를 처벌하려면 먼저 의료행위 중에서 간호사가 할 수 있는 간호행위를 구분해야만 됩니다. 다시 말해서 기존의 의료행위를 의사가 시행하는 의사행위와 간호사가 시행하는 간호행위로 나누게 되는 것이죠. 그래야만 간호사가 아닌 자가 간호사 의료행위를 할 때 처벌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점이 심각한 문제를 유발하게 되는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 응급실에 응급환자가 와서 수술이나 처치를 해야 되는데 만일 수액주사를 놓는 행위를 간호사가 하는 간호행위로 분류하여 처벌하게 되면 지금은 의사가 수액주사를 놓아도 되지만 간호법이 통과되고 나면 앞으로는 아무리 응급 상황이라도 간호사가 없으면 의사라 할지라도 수액주사를 놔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의 의료법은 의사와 간호사가 원팀이 되어 효율적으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만일 간호법이 제정되면 원팀의 팀워크는 깨지고 따로 국밥처럼 서로 갈등을 빚게 될 가능성이 높은 것입니다. 선진국 중 독립간호사법이 있는 일본도 간호사의 업무를 환자 간호나 돌봄, 진료의 보조로 규정하고 있으며 무면허 간호 업무를 하지 못하도록 하고는 있으나 이조차도 의사법, 치과의사법에서 규정하는 내용은 예외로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의사법, 치과의사법도 없는 우리나라에서 간호단독법이 생겨서 응급상황에 의사가 간호행위를 해도 처벌받게 하는 것이 과연 국민 건강에 도움이 될까요? 둘째, 오이시디 국가들의 간호법과 달리 우리나라 간호법안에는 직역 이기주의적 내용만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대한의사협회 의료정책연구소에서는 오이시디 국가들의 간호법 실태를 전수조사하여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이 자료에 따르면 독자적인 간호법을 보유한 오이시디 국가들의 간호법의 내용은 공통적으로 면허관리기구의 설치 및 구성, 간호사의 교육, 자격, 면허, 등록, 간호사에 대한 환자 불만 접수, 조사 및 징계 등 국민 건강 증진과 보호에 초점을 둔 사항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 우리나라 간호법안에는 면허관리에 관한 내용은 없고 간호사의 독자적 업무 범위 확대, 처우 개선, 취업 지원 등만 있어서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외국의 간호법이 환자 중심으로 되어 있는 반면 우리나라 간호법안은 간호사를 위한 법인 셈입니다. 국민을 위해 간호사의 면허관리를 규정하고 관리하는 간호법과 간호사의 권익만 챙기는 간호법 중 과연 어느 쪽이 국민 건강에 도움이 될까요? 셋째, 간호사의 독립의료기관 개설로 질 낮은 의료기관 양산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발의된 간호법안에는 간호사의 업무를 의사의 지도하에 시행하는 진료의 보조 대신 의사의 처방하에 시행하는 환자 진료에 필요한 업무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의사의 지도하에 시행하는 진료의 보조 업무와 달리 의사의 처방하에 시행을 한다는 것은 의사와 동일 공간이 아닌 독립된 공간에서 간호사가 독립적으로 의료행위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간호협회는 지난 이천오 년에도 박찬숙 의원이 대표 발의한 간호법안에서 간호사가 노인, 장기질환자, 회복기의 환자 등을 케어하는 간호요양원과 재가환자, 가족을 대상으로 한 가정간호센터 등을 개설하여 독립적 의료행위를 할 수 있도록 시도한 바가 있습니다. 이 법안은 비싼 의료비와 넓은 영토로 인해 의료기관 개설이 충분치 못한 미국에서 의사 대신 간호사가 너싱홈을 운영하고 있는 제도를 벤치마킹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당시 사회적 논란만 일으키고 폐기된 바가 있습니다. 과거 실패 경험이 있어서인지 이번 간호단독법 제정 단계에서는 단지 처방이란 용어만 규정하고 있는데, 앞으로 이 법이 제정된 이후 필요에 따라 법안을 개정하여 간호의료기관을 추가하는 것은 손쉬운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호협회가 지금 당장 독립적 의료기관 개설을 추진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 우려가 완전히 불식된 것은 아니라는 소리입니다. 실제로 간호협회는 지난 일월 이십사일 발표한 정책 제안서에서 공공연히 간호사 중심의 통합 간호간병 돌봄센터를 도입하고 의사와 간호사가 아이씨티 기반의 협진을 하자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협진이란요, 의사가 자기 전문 영역 밖의 문제가 환자에게 발생되었거나 의심이 갈 때 보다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위하여 다른 과 전문의사에게 진료를 의뢰하는 것인데, 의사와 간호사 간 협진을 하자고 하니 이해하기도 힘들고 간호법이 간호의료기관 단독 개설과는 무관하다는 간호협회의 주장도 신뢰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의사가 운영하는 의료기관과 간호사가 운영하는 의료기관 중 과연 어느 쪽이 국민 건강에 더 바람직하겠습니까? 넷째, 간호법이 제정되면 보건의료정책의 근간이 붕괴되기 때문입니다. 현재 발의된 간호법안에는 학교보건법, 농어촌의료법, 형집행법 이외에는 다른 법률에 우선하여 적용하는 조항이 있습니다. 이는 간호법을 의료법보다 우선 적용하는 특별법의 지위를 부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의료인 전체의 의료행위에 대해 규정하고 있는 의료법보다 간호사의 간호행위에 대해 규정하고 있는 간호법을 우선 적용하는 것입니다. 의료법보다 간호법이 우선, 우선 적용된다면 과연 국민 건강에 더 좋은 것인가요? 이 주장은 근거가 없음이 확인되었습니다. 간호협회는 지난해 삼월 이십구일 배포한 보도자료에서 전 세계 구십 개 국가에서 독자적인 간호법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대한의사협회 의료정책연구소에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 오이시디 삼십팔 개 국가 중 간호단독법을 보유한 나라는 캐나다, 독일, 일본 등 십일 개국뿐이며 나머지 이십칠 개국은 간호단독법을 보유하고 있지 않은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간호단독법을 보유하지 못한 이십칠 개 국가 중 우리나라, 영국, 이탈리아를 비롯한 십삼 개국은 우리나라와 같이 의료법에서 보건의료 인력에 관한 사항을 통합 규정하고 있습니다. 호주, 스페인, 미국 등 나머지 십사 개국은 의료법과 분리된 별도의 보건전문직업법 또는 직업법에서 보건의료 인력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호주와 덴마크의 경우 과거 간호단독법이 존재하였으나 보건전문직업법이 제정됨에 따라 폐지된 바 있는데, 이는 국가면허를 기반으로 하는 보건의료인력의 자격, 면허, 규제에 관한 사항을 하나의 법에 통합적으로 규정함으로써 법 적용의 일관성을 유지하고 보건의료 인력 간의 체계적인 협업을 권장하기 위한 것입니다. 간호협회는 지난해에는 전 세계 구십 개 국가의 독자적인 간호법이 있다고 주장했는데, 올 들어 대한의사협회 의료정책연구소에서 오이시디 국가들의 간호법 실태 전수조사 결과를 발표한 이후에는 작년과 달리 총 구십육 개국이 간호법을 보유하고 있다고 슬그머니 독자적인 빼임으로써 말바꾸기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특히 간호협회는 구십육 개국이 어디인지는 지금까지 한 번도 발표하지 않고 있는데, 최근 구십육 개국 명단이라도 발표해달라는 언론의 요청에 대해서 상부에 확인 후 답변 주겠다고 말한 후 끝내 말해줄 수 없다고 답변한 것으로 보도되어서 구십육 개국의 진위 여부도 강력하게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간호협회에서는 지난 이 년간 코로나십구 팬데믹을 맞아 그동안 간호사가 환자들을 지켰으니 이제는 국민들이 간호사를 지켜야 한다고 주장하며 그 해법으로 간호법을 제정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말은 사실과 다릅니다. 물론 간호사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하지만 간호사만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수고한 것은 아닙니다. 질병관리청 코로나십구 정보관리 시스템 자료에 따르면 지난 일월 칠일자 영 시 기준 의료기관 종사자 코로나십구 확진자 가운데 간호사가 약 절반 조금 넘는 등 가장 많은 확진자가 발생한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사망자 숫자를 보면 총 열다섯 명 중 의사가 열 명, 간호사가 세 명, 기타 인력 이 명으로 사망자 중 의사 숫자가 전체의 삼분의 이로 가장 많았습니다. 위중증 환자도 전체 칠십일 명 중 의사가 사십 명으로 오십육 퍼센트 넘게 차지하고 있으며 간호사는 십오 명으로 이십일 퍼센트, 기타 인력 십육 명으로 이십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런 상황인데 간호협회는 이를 과장하여 마치 자기들만이 코로나십구로 인해 고생을 한 것처럼 말하고 편가르기를 하는 것은 대단히 유감스러운 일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간호법과 간호사의 근무 여건이나 권익은 큰 관계가 없습니다. 간호사의 근무 여건이 개선되지 않는 근본 이유는 간호사 관련 의료 수가가 터무니없이 낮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일일 국민의힘 서정숙 의원과 국민의당 최연숙 의원이 공동 개최한 간호관리료 개선을 위한 토론회에서 발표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병동의 입원료 중에서 간호관리료의 원가 보전율은 평균 삼십팔 점 사 퍼센트로 가장 낮다고 지적하였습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입원료의 원가 보존율을 맞출 수 있는 수준으로 입원료를 인상하되 그 인상분을 간호관리료에 편입시키고 간호요구도를 반영한 간호관리료의 개선을 통한 간호사에 대한 합당한 보상과 적정 인력 배치로 간호사의 업무 만족도를 향상시키고 궁극적으로 의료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다고 강조한 바가 있습니다. 이처럼 국회에서도 이미 해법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생뚱맞게 간호법을 간호사 권익 개선 해법이라고 주장하니 이해하기가 어려운 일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국정감사에서 신현영 의원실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삼십사 개 지방의료원의 평균 근속기간을 보면 의사는 오 년 일 개월, 간호사는 구 년으로 오히려 의사들의 근속기간이 짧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평균 이직률도 의사 이십사 퍼센트, 간호사 십구 퍼센트로 의사 이직률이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의료기관에서는 간호사보다 더 열악한 상황에서 더 높은 이직률을 보이고 있는 직종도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특정 직역을 위한 법을 졸속으로 만들게 될 경우 보건의료 직역 간 형평성 문제로 갈등을 야기할 가능성이 높고, 그렇게 되면 결국 그 피해는 국민이 보게 될 것입니다. 간호사의 근무 환경이 열악하다는 것에 대해서는 사회적 공감대가 존재합니다. 특히 최근 코로나십구로 인해 이에 대한 관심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다만 의료 현장에서 열악한 근무 환경에서 고군분투하는 인력이 간호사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다양한 보건의료 인력의 근무 환경 실태를 전반적으로 면밀히 파악하고 종합적인 대책을 수립 추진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입니다.
세계를 뒤덮은 코로나 바이러스. 국민 모두의 두려움과 절망 속에서 저희 대한의사협회는 오직 국민을 위한 헌신과 희생으로 아픔을 어루만지고 고통을 함께 나누며 국민 모두의 삶과 희망을 회복시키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오늘까지 쉬지 않고 달려왔습니다.
대한의사협회는 소중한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대한의사협회는 코로나 극복을 위한 발걸음을 멈추지 않고 국민을 위해 끝까지 헌신하고 싸울 것입니다. 대한의사협회가 대한민국을 끝까지 지켜내겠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깁니다.